진정한 완성과 충만. 진정한 완성과 충만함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완벽함과는 다릅니다. 오히려 불완전하거나 부족해 보이는 모습 속에서 진정한 완성과 충만함이 드러나곤 합니다. 완벽해 보이는 것은 때로 그 속에 결함을 숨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 진정으로 가득 찬 것은 겉으로는 비어있는 듯한 겸허함을 띠며 그 쓰임새는 무궁무진합니다. 이러한 역설적인 진리는 우리의 삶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고 진정한 완성의 본질을 깨닫게 해줍니다. 완성된 것처럼 보이는 상태는 때로 고정되거나 변화하지 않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완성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쓰임새가 이어지고 다른 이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물은 만물을 적시고 생명을 유지시키는 데 필수적이지만 그 자체로는 낮은 곳에 머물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물은 자신을 과시하거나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그 쓰임새는 무한합니다. 이러한 물의 성질은 진정한 충만함과 완성의 의미를 상징합니다. 물은 겉으로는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 안에 담긴 쓰임새는 끝이 없으며 이로 인해 우리는 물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진정한 완성과 충만은 단순히 외형적인 모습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에서 비롯되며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단지 그 본질의 일부일 뿐입니다. 사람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외적으로는 부족하거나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내면에서 이루어진 성장과 깨달음은 진정한 완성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고 외적인 성공이나 성취만을 추구하는 대신 내적인 충만함과 평화를 찾도록 도와줍니다. 자연스러움의 가치. 자연스러움은 인위적인 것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닙니다. 인위적으로 꾸미고 조작하려는 태도는 종종 혼란과 갈등을 초래하며 오히려 본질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자연 그대로의 상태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조화를 제공합니다. 억지로 무엇인가를 바꾸려 하거나 자신의 욕망에 따라 세상을 조작하려는 시도는 결국 실패로 끝나기 쉽습니다. 자연스럽게 흐르는 세상의 질서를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은 이러한 자연스러움의 상징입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기를 좋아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도 세상의 모든 것을 적시고 생명을 유지시킵니다.
물은 억지로 자신을 높이려 하지 않으며 항상 낮은 곳에서 다른 것들을 돕습니다. 이는 겸손과 부드러움의 미덕을 보여줍니다. 물처럼 살아가는 삶은 억지로 무엇을 이루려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며 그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움은 단순히 외적인 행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가짐에서도 자연스러움은 중요합니다. 스스로를 과도하게 꾸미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본질을 잃게 만듭니다. 자연스럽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본질에 충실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스러움은 인간과 자연, 그리고 세상과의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로서 자연의 질서와 흐름을 따를 때 비로소 자신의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억지로 자연을 지배하려 하거나 자신의 욕망에 따라 자연을 조작하려는 시도는 결국 인간과 자연 모두에게 해를 끼칩니다. 자연스러운 삶은 이러한 갈등을 피하고 인간과 자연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길을 제시합니다. 무위의 철학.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무엇을 하려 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며 필요 이상의 간섭을 삼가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지나친 행위와 간섭은 종종 문제를 악화시키거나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합니다. 무위의 철학은 이러한 과도한 개입을 경계하며 자연스럽게 일이 이루어지도록 내버려 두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씨앗이 자라도록 돕기 위해 억지로 땅을 파헤치거나 물을 과도하게 주면 오히려 씨앗의 성장을 방해할 뿐입니다. 씨앗은 스스로 자라날 힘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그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뿐입니다. 무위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과정을 존중하며 억지로 개입하려는 태도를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무위는 작은 것에서 시작하여 큰 변화를 이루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에서 시작되듯이 큰 성취는 작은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들이 결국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작은 실천은 단순히 개인의 삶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세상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위는 또한 욕망과 집착을 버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간은 종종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무리한 행동을 하거나 과도한 집착으로 인해 스스로를 괴롭히곤 합니다. 무위의 철학은 이러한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가르칩니다. 이는 단순히 외적인 행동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우리의 내면적인 태도와 마음가짐에도 적용됩니다. 무위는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억지로 무엇인가를 이루려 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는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세상 전체와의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천적 지혜. 실천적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나 이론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적용되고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욕심을 버리고 만족할 줄 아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으며 이를 무작정 채우려 하면 오히려 더 큰 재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욕망은 처음에는 작고 무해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끝없이 커질 경우 우리의 삶을 혼란스럽게 하고 불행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은 우리를 진정한 평화로 이끌어줍니다. 만족은 단순히 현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깨닫고 그것에 감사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작은 것에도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외적인 부나 명예가 아닌 내적인 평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작은 꽃 한 송이의 아름다움을 보고 기뻐하거나 하루의 끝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안정을 느끼는 것처럼 실천적 지혜는 이러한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욕심을 버리고 만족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복을 넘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조화롭게 만들고 나아가 세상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실천적 지혜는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큰 변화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종종 큰 목표나 성취를 이루기 위해 서두르거나 조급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며 높은 탑도 작은 돌 하나에서부터 쌓아 올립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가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그것이 결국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작은 행동과 실천은 처음에는 미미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조금씩 책을 읽는 습관은 언뜻 보기에는 큰 영향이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지식과 사고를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찬가지로 하루에 잠깐씩 명상을 하거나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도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내면의 평화를 크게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실천적 지혜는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덕의 실천. 덕은 단순히 도덕적 규율이나 법칙을 따르는 것을 넘어 우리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자연스러운 태도와 행동을 의미합니다. 덕은 인위적인 예법이나 규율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지니며 겸손과 부드러움, 그리고 자연스러운 태도는 진정한 덕의 본질을 이룹니다. 높은 덕을 가진 사람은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도 모든 것을 이루며 낮은 덕을 가진 사람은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려 하다가 오히려 실패를 초래합니다. 이는 덕이란 억지로 만들어지거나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예법은 종종 인위적이고 형식적인 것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규범이나 관습은 때로는 사람들에게 강요되거나 억압적인 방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덕은 이러한 외적인 규범과는 다르게 우리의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깊이 생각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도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이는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은 물처럼 낮은 곳에 머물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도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면서도 모든 생명을 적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에게 생명을 줍니다. 물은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지 않으며 항상 낮은 곳에서 다른 것들을 돕습니다. 이러한 물의 성질은 덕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 역시 물처럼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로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또한 덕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나타납니다. 덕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항상 조화를 이루며 갈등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을 앞세우기보다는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미덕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행동과 태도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변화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 자연과 조화 속에서의 삶. 진정한 완성과 충만은 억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실천적 지혜와 덕의 실천은 모두 우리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데 필요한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물처럼 겸손하고 부드럽게 무위의 철학을 실천하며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지혜를 깨닫는 삶은 우리를 진정한 평화와 행복으로 이끌어줍니다. 실천적 지혜는 욕심을 버리고 만족할 줄 아는 태도에서 비롯되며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큰 변화를 강조합니다. 덕은 인위적인 규율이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가 삶 속에서 실천할 때 진정한 조화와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덕을 실천하고 욕심을 버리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은 단순히 개인의 행복을 넘어 세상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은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이며 삶의 본질적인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물처럼 겸손하게 낮은 곳으로 흐르며 작은 실천에서 시작하여 큰 변화를 이루는 삶은 우리를 더 나은 세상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결국 진정한 완성과 충만은 외적인 성취나 부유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조화에서 비롯됩니다. 실천적 지혜와 덕의 실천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으며 이러한 삶의 태도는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세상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